경선 열차도 칙칙폭폭 달려서 일 대일 맞수 대결, 그리고 오늘은 사자 토론이 있었습니다. 불꽃이 튀깁니다. 어, 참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잘 모르, 그, 한번 굉장히 궁금한데요. 오늘은 어떤 날입니까? 우리 유럽에서 제삼자 관찰하고 하나하나 분석해 주시는 우리 심규진 교수의 판세 분석 바로 시작합니다. 심 교수님, 미리 연락드렸는데 안녕하세요, 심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띵동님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심규진입니다. 심규진입니다. 네. 네, 어, 심규진 교수 채널 운영하고 있는 <laughs> 네, 어, 스페인에 있는 심규진입니다. 어, 제 신간 K-드라마 윤석열이랑 이 유튜브 채널 많이 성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최진녕티비 언제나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하고요. 며칠 전에 제가 최진녕티비 하는데 갑자기 신 교수님이 슈퍼챗을 쏴주셔가지고 뭐 어떻게 감사 인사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안 그래도 되니까요. 제가 거꾸로 제가 좀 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제가 뭐, 그, 항상 정보를 또 이렇게 딱 다, 다 정리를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빠르게 정리해 주시니까 제가 시간 날 때마다 되도록이면은 다 라이브 하시는 거 업데이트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고요. <laughs> 항상 좋은 정보와 시각을 전달해 주셔서 이제 유튜브 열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죠.
네, 감사합니다. 어, 심 교수님 채널도 무럭무럭 어, 여름철에 죽순 자라듯 어, 콩나물 실내에 콩나물 자라듯 쑥쑥 크고 있는데 여러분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심규진의 판세 분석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유럽에서 본 현재 조기 대선 전체 판세 분석, 어, 정치 컨설턴트 입장에서 한번 조망을 한번 해주시죠.
뭐 이거는 체제 대 반체제 구도인데 문제는 이 지금 국민의힘 이 자체 내전이 지금 격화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음,
저쪽은 완전히 이제 전체주의 체제로 가고 있고, 그래서 예전에 저는 지금 이재명이가 이재명이 하고 있는 그런, 저는 코리안 버전의 그 마오이즘이라고 부르고 싶은데, 그 예전에 그 마오쩌둥이 그 저 중국 대륙을 횡단하면서 대장정을 하면서 수많은 사상자를 내고 그 고난의 행군을 했는데, 그때 뭐 십만 명인가가 이렇게 처음에 출발했다가 나중에 남은 게 구천 명인가 그랬대요.
음, 음,
그러니까는 정말 많은 사람들의 내부 숙청을 거치고 또 그들 사이에서 그 내부 숙청이 엄청 살벌하게 벌어지고, 그러니까 최후의 생존자가 이제 마오쩌둥인데 그거를 신격화한 거죠.
네네.
마치 무슨 어, 그, 이 고난을 뚫고 살아남은 최후의 일 인 이런 식으로 이제 신격화를 하고, 반면에 그 당시에 이제 중국 대륙을 그 지배하고 있었던 국민당 장제스 정권은 이런 군벌들의 연합이 이제 그 내부의 부패와 모순과 그런 결, 그 단합 부족으로 해가지고 군벌 연합이 있기 때문에 이 민심을 잃고 좌초된다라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지금 딱 보면은 이재명이 지금 저, 저 좌파 진영을 초토화시켜 놓고서 자기만 살아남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네네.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을 희생시키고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무속이잖아요, 지금.
네. 음.
최후의 생존자가 돼가지고 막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나오고 있잖아요.
네네.
근데 국민의힘은 김하성 같은 정치인들이 훨씬 많죠, 라인업이. 근데 어떻게 됩니까? 다 분열돼가지고 각계격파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내부에서는 이 탄핵 이슈로 싸우고 있고, 이 팀의 이 최후의 생존자 이재명이 지금 체제를 완전히 뭐 장악하게 들어가는 그런 그림으로 보여집니다.
네네. 아, 그래요. 어, 지금 현재의 민주당 시스템을 전체주의다라고 말씀하셨고, 마치 그 국공내전을 거쳐서 그 중국을 통일했던 모택동을 마오이즘이라고 해서 사실상 그 전체주의를 만들었던 그런 과정처럼 민주당의 이재명이 이재명이즘 같은 어, 시스템을 만들어가고 있다. 참 괜찮은 그 정치인들도 사실상 하나하나 숙청되는 그런 모습이 중국의 어떤 그 육이오 참전 전후에 있었던 중국 건국 과정과 비슷하다는 그런 좀 약간 섬찟한 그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 지금, 음, 민주당의 그 경선 얘기를 한번 잠깐 좀 해보고 싶은데요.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어, 뭐 이번 주말 같은 경우에도 이제 호남에 사실 결판이 난다라고 하는데, 민주당의 구십 퍼센트 이재명이 넘어가는 이런 경선 도대체 어떻게 봐야 되는 것이죠? 뭐 북한도 아니고 이게 도대체 뭡니까 이게?
민주당 경선은 사실상 이재명 일 인 천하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경선 자체가 민주주의적인 절차라기보다는 이제 충성 경쟁, 살아남기 경쟁에 가까워졌다고 보입니다.
음.
근데 이게 단기적으로는 힘을 모으겠지만 장기적으로는 더불어민주당이 가져왔던 그 가치, 철학, 그런 민주주의의 정통성과 이 다양성이라는 그 핵심 가치를 완전히 몰락시키는 그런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음. 아, 정말 우리가 그 초중고등학교 때 그 배운 걸 보면은 공산당 일당 독재에서 백 퍼센트 찬성이 나오는, 그리고 최근에 아마 보신 분도 있겠습니다만, 어, 중국 공산당 전 인민대회 이런 데 보면은 시진핑이 찬반 묻잖아요. 그래서 찬성이냐 이냐 이냐 있느냐 했더니 아무 이의 없다라고 하면서 그냥 백 퍼센트 통과시키는 그런 시스템 같은 거하고 비슷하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 이게 이런 민주당이 집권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대한민국이 지금 신 교수님 말씀처럼 완전히 독재체제, 전체주의 체제로 갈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내포된 것 아닌가요?
구십 퍼센트 지지율은 지지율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민심에 기반한 지지율이라고 보기보다는 조직 장악력으로 봐야겠죠. 그러니까 저, 네, 더불어민주당은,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여론조사를 굉장히 착각하고 계세요.
아하. 네네.
이게 조금 약간 다른 얘기긴 한데, 지금 보면은 이제 그 보수에서 윤석열 대통령 지지했던, 탄핵 반대했던 분들이 저한테도 물어보시거든요.
네네.
아니 지금 그렇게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한때 오십 퍼센트까지 갔는데 지금 탄핵 찬성한다는 사람 삼십 퍼센트도 안 되지 않냐, 탄핵 반대가 칠십 퍼센트가 넘지 않냐.
음.
그런 지지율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민심이라기보다는 조직 장악력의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우고 있으니까 그 조직의 힘이 들어가 반영되는 것이죠.
음흠.
그러니까 그게 민심하고 여론조사를 동일시하면 안 되는데, 지금 그래서 이재명 구십 퍼센트 지지율이 나오고 이재명의 지지율이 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가는 것이 그럼 민심이냐? 아니라는 거죠. 조직 장악력으로 많이 왜곡되고 있다는 거죠.
음흠.
그러니까 이 여론조사도 권력화됐기 때문에요.
아하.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더 조직을 동원하고 어떤 사람들이 카르텔을 동원하고 어떤 사람들이 팬덤을 동원하고 있냐.
음흠.
이거는 권력적인 거지 민심의 반영이라고 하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 민심에는 네.
아, 실질적으로 지금 신 교수님, 그 실질적으로 지금 신 교수님 말씀에 저도 상당히 공감이 되는 게, 원래 그 김, 민주당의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때는 어, 대선 경선할 때 백, 그 open primary 국민 경선제를 했잖아요. 그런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그거 하자고 했는데 안 해버리니까 김두관 같은 경우에는 난 안 할래 하면서 빠져버리고, 사실상 개딸들을 비롯해서 권리당원들이 엄청나게 들어가는 속에서 사실상, 어, 이재명 추대식을 하고 있다.
네네.
권리, 권력을 장악하고 있다. 이런 취지인 것 같, 예, 상당히 공감하는데, 지금 신 교수님 말씀하시는 게 전체 민심이라기보다는 그런 개딸들을 비롯한 그 당내의 특정 세력의 이재명 몰아주기다. 이런 취지인 거라는 말씀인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당내 지지율, 당내 구십 퍼센트의 지지율이 곧 본선 경쟁력을 의미하지는 않는 것이죠.
음흠.
또 구십 퍼센트의 독점 구조가 어, 반대 세력 결집을 또 자극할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더불어민주당 자체가 이제 가두리 양식장이 된 것이죠.
음흠.
그래서 이제 그 개딸 체제를 견디지 못하는 사람을 숙청되거나 견디지 못해서 이제, 어, 추출되는 이제 그런 구조, 더에 더 막힌 구조로 가고 있는 것이죠.
음흠. 예, 탈당. 네네. 그렇구나. 아, 참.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지금 현재 이재명의 민주당이 옛날 민주당이 나, 이, 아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군요. 음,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 어쨌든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이재명은 이번 주말이면은 사실상 그, 그 민주당의, 어, 대선 후보로 지금 그 등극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어, 이재명의 호남 장악력도 얼마나 되는지 한번 이번 주말에, 어, 드러날 건데, 한번 그런 부분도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